STM32 마이크로 컨트롤러 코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젝트는 LED Blink입니다. 아이디이로는 STM32 CubeIDE를 사용했습니다. 보드는 Nucleo F 사사육 알이입니다. STM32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프로그램하는 소프트웨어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STM32 CubeMX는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세팅하는 목적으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즉 CubeMX에서 세팅한 다음에 Keil MicroVision이나 IAR Embedded Workbench 같은 것을 사용해서 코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큐브 프로그래머를 사용해서 hex 코드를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큐브 프로그래머 또는 ST-Link Utility 같은 소프트웨어는 메모리 안에 있는 정보를 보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Keil MicroVision 그리고 IAR Embedded Workbench 같은 에디터로 직접 코딩을 할 수도 있습니다. CubeIDE는 하드웨어 세팅하고 코딩을 할 수 있어서 이 프로젝트에서는 STM32 CubeIDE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ubeIDE를 컴퓨터에 설치하는 방법은 웹사이트에서 CubeIDE를 입력하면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사의 사이트가 나옵니다. 거기 STM32 CubeIDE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 앞 페이지 여기서 Get Software 여기가 아니고요. 페이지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Get Software 섹션이 나오고, 거기에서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의 컴퓨터 오에스가 윈도우면 여기 Get Latest를 하시고, 만약에 맥을 쓰신다면 여기 Mac OS Installer에 여기를 클릭해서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물론 다운로드 하기 전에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와 agree를 요구하게 됩니다. 설치가 다 끝나면 여러분 모니터에 이렇게 IDE 아이콘이 나오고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Nucleo 보드를 선택한 이유는 UART 및 USART serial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Discovery 보드도 좋기는 한데 유아트가 없어서 따로 USB TTL 같은 모듈을 사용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가격 또한 reasonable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러 개의 Nucleo 보드 중에 에프사사육 알이를 택한 이유는 technical spec이 좋습니다. 그리고 속도 또한 백팔십 메가헤르츠로 빠릅니다. Technical spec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CPU clock이 백팔십 메가헤르츠로 reasonable하게 빠르고 그 다음에 플래시 메모리 오백십이 킬로바이트, 에스램이 백이십팔 킬로바이트. 자, 에스피아이가 네 개 있고 아이투에스 두 개, 그 UART 네 개, USART 네 개, UART 두 개, 그리고 USB 오티지에서 full speed와 high speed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CAN 통신하는 핀이 두 pair가 있고 지피아이오가 오십 개, 여기 아날로그 디지털 컨버터가 열여섯 개 채널이 있고 디지털 아날로그 채널이 두 개가 있습니다. 보드를 보면 이 핀이 육십사 핀이기 때문에 아두이노 우노보다는 두 배 이상의 핀이 많습니다. 여러 개 핀들이 있기 때문에 핀 번호를 확인할 때 혼돈스러울 수가 있는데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씨식스라고 되어 있고 여기 씨에잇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아두이노와 꼭 같은 form factor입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씨파이브, 씨나인이 아두이노 form factor와 꼭 같습니다. 추가로 여기 씨세븐이 있고 씨텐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은 코딩을 업로드하고 유아트로 serial 모니터에서 볼 수 있도록 하는 파트입니다. 만약에 코딩을 다 끝난 다음에 더 이상 어, 유아트가 필요 없거나 코딩을 업로드할 필요가 없, 없으면 여기를 커트해서 밑에 부분만 사용해도 되는데 여러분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조그만 형태의 이런 보드가 필요하면 기본 basic 모듈, 모듈들이 있습니다. 그 모듈들을 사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우노에 있는 여기 핀하고 여기 씨세븐에 있는 십에서부터 이십사 번까지는 서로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연결해도 되고 여기에 연결해도 됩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만약에 피에이제로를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에 연결해도 되고 이십팔 번에 연결해도 됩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서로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에 연결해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오른쪽에 피비 원, 피비 십오 같은 것은 이십사 번 핀, 이십육 번 핀 이렇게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처음 CubeIDE를 키면 이렇게 Nucleo 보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핀들의 기본 세팅되어 있는 상태로 나옵니다. 우리는 기초부터 시작할 거라서 이 기본 세팅을 지우고 아주 깨끗한 상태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핀을 이렇게 clear out 시키면 아무것도 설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나옵니다. 이건 조금 후에 우리가 CubeIDE를 시작하면서 다시 어, 직접 어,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ubeMX에서 기본 설정이 있기 때문에 Nucleo 보드 같은 경우는 디폴트로 여기 system clock하고 GPIO 그리고 유아트 투가 기본적으로 설정이 됩니다. 아까 같이 핀을 지워버리면 여기 system clock만 남고 지피아이오하고 유에스에이알티 투는 없어지게 됩니다. Nucleo default pinout에서 지피아이오하고 유아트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initialize 하라는 코딩이 나오고요. 핀을 clean 해버리면 여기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자, Nucleo default에서 여기 UART 핀에 대한 함수가 여기 나옵니다. 지워버린 곳에선 안 나옵니다. 여기서 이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도 뭐 baud rate나 word length 이런 걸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CubeMX에서 설정할 수도 있지만 코딩 자체에서도 함수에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는 어, 이쪽에 주어지는 함수는 거의 손을 대지 않고 기본적으로 필요한 코딩만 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 지피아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핀을 clean 해버렸기 때문에 GPIO 함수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죠. GPIO 핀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에프 사사육 알이는 육십사 개의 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이 피에이 제로에서부터 피에이 십오까지, 즉 열여섯 개의 핀은 이렇게 칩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피비인 경우에 피비 제로에서부터 십오까지 열여섯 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여기 연결이 없습니다. 즉 열다섯 개만 쓰는데 그 위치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인 경우에도 열여섯 개 핀이 지피아이오, 즉 디지털 입출력, 아날로그 입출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LED blinking을 하기 위해서 onboard 엘이디는 피에이 파이브에 있습니다. 즉 아두이노 디 십삼 번하고 같은 위치에 있는 것입니다. 아두이노인 경우에 void setup 하고서 pin mode 피에이 파이브를 출력으로, 그리고 피에이 파이브를 high, delay 오백 한 다음에 다시 핀을 low로 시켜서 delay 오백 하면 blink가 됩니다. 에스티엠 삼십이인 경우에 int main void를 쓰고 그 int main void 안에 while이 있습니다. while 원이면 항상 true이기 때문에 아두이노 우노의 void loop와 같습니다. 이 항상 looping하는 이 안에 HAL GPIO toggle pin, 할은 뭐냐면 Hardware Abstraction Layer의 약자입니다. 하드웨어 layer에 인접해서 만든 라이브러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HAL에 있는 GPIO, General Purpose Input Output에 toggle하라. Toggle은 껐다 켰다 이렇게 한 번씩 뒤집는 것입니다. Toggle 해놓고 그 다음에 핀, 어느 핀을 toggling 하느냐, 지피아이오 A에 있는 핀인데 그 핀 번호는 지피아이오 핀 오 번이다. 그리고 여기서 HAL delay, Hardware Abstraction Layer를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delay 오백 밀리초, 이렇게 하면 아두이노와 하고 꼭 같은 코딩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누르면 처음 보이는 화면이 여기에서 Start New 에스티엠 삼십이 Project 여기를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 파일에 가서 보면 파일에서 New 들어가서 New에서 에스티엠 삼십이 프로젝트 여기를 클릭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select하거나 보드를 select하는 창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Nucleo 보드이기 때문에 여기 board selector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에프 사사육 해주면 이렇게 에프 사사육 알이 여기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자, 에프 사사육 알이 나왔죠? 여기서 next. 자, 그러면 이름을 넣으라 그러죠. 에프 사사육 Blink로 하겠습니다. 자, next, finish. 처음에 다 yes라고 하죠. Yes. 자, 첫 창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준 에프사사육 Blink라는 이름이 나오고 그 밑에 여러 개의 파일들이 나오죠. 자, 우선 이 화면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건 키우고, 자, Nucleo 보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용한 핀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pinout configuration이 있고 system core에 디엠에이, 지피아이오, 알씨씨, sys 등이 있고요. 여기 아날로그를 열어보면은 아날로그 에이디씨 일, 이, 삼가 있고 덱이 있고요. 디지털 아날로그 컨버터, 타이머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nectivity, 자, 여기 아이투씨, CAN, 에스피아이, 유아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들웨어에 여기 아이투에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ock에 보면 여기 Nucleo 보드에 따른 기본 clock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project manager, tool 이런 건 지금 필요 없고요. 우선 처음에 가서 pinout에 가서 모든 핀을 clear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inout을 clear할 거냐? Yes. 다 없어지죠? 자, 우리가 사용할 것은 피에이 파이브. 여기를 아, 여기서 피에이 파이브가 어디 있는지 알고 싶으면 여기에다가 피에이 이렇게 누르면 쭉 피에이 핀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피에이 파이브죠. 피에이 파이브 이렇게 하면 여기 피에이 파이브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 피에이 파이브를 우리 출력으로 쓸 거니까 여기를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지피아이오 아웃풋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코딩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save합니다. 이렇게 save를 하면, 자, code generate 하겠느냐? Yes. C C 뿔뿔이냐? Yes.
자, 코딩 첫 화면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여기 지피아이오 하나만 세팅이 되어 있죠. 그 다음 아까 말씀드린 int main void가 나오고 거기에서 여기 보면 while이 나왔죠. 자, 이 user code begin end 사이에 넣어야 어, 다시 compiling 할 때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코딩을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지피아이오로 toggle 할 거라 그랬죠? 그 코딩이 잘 생각 안 나면 여기 아, 지금 이 main 닷 씨는 core에 있습니다. core에 여기 src 가면 여기 main 닷 씨 이게 바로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버에 가서 여기 HAL 드라이버 가면 여기 다시 에스알씨가 나오죠. 에스알씨에서 우리는 지피아이오를 볼 거니까 여기 지피아이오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오른쪽에 지피아이오 안에 있는 것들이 나옵니다. 우린 toggle 하고 싶다. 그래서 toggle을 여기 다시 클릭을 해보면 toggle 할 때 어떻게 세팅해야 되냐 하는 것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카피를 하시고 다시 지금은 여기 이게 열려 있으니까 여기 메인, 여기 메인에 가서 보면 자, 여기서 메인에 가서 여기서 paste. 지금은 정확히 우리가 어느 것을 하라고 되어 있지 않으니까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지피아이오 A핀이었죠. A핀. 그 다음에 지금 지피아이오 핀에서 번호가 underbar 오, 오 번이었죠. 그리고 끝났으니까 세마이콜론 해주고 그럼 여기가 깨끗해졌죠. 자, 이제 delay HAL delay 오백 이렇게 해주면 코딩 끝났습니다. 자, 코딩을 마쳤으니까 여기 요 망치 표시 요게 build 하는 겁니다. build를 해서 build는 뭐냐면 이제 컴파일 하는 겁니다. 여기 에러가 있는지 없는지. 아, 여기에 뭐가 에러가 있다고 나왔네요.
R GPIO toggle pin, GPIO A, GPIO pin 오. 아, 여기서 핀이 여기서 capital로 써야 됩니다. 여기 핀이 여기서 다시 build. 자, zero error, zero warning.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제 보드를 USB 연결하고 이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여기 표시 있죠? 여기 표시 여기를 클릭해 주면 맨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자, F 사사육 blink debug name은 오케이. 자, 무조건 여기서는 그냥 오케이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waiting for debug. 자, 이제 성공이 됐고 이제 blink 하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